먹고 문을 열기 전까지는 활동을 안 해요.
아,
개새끼.
이제 다른 맵,
여긴 2층 가는 거 그냥 열리. 뭐야 이거?
여기 키가 필요하네. 여기, 2층이구나.
아니 문이 뒤지게 많은데 이거?
이건 뭐야? 너 문을 왜 이렇게 뒤지게 많아?
그러니까 문이 뒤질나게 많아. 여자 화장실 들어갔어 저 사람.
<laughs> 어, 민영이 그런 거 대단한데?
괜찮아. 이건 게임이잖아.
<laughs>
천재라서 안 들어가. <laughs> 너 똑같은 데를 또 뒤지고 있네, 나, 씨발. 나 왜 빡대가리가 나?
아, 빡빡이잖아요.
아, 네?
빡빡이는 빡대가리예요 원래.
아, 원래 그런 거야?
네.
너무하네.
안녕하세요. 빡빡이 아저씨야.
우리 너무 가까운데?
1층 저만 있나요 지금?
네네. 저 2층 돌고 있어요.
누구 억울한가 본데?
너무 무서워. 내 앞에 있어.
일단 L 열쇠 얻었습니다.
로어 그거 1층에 있어요.
내 앞에 있어.
어디요?
그거 그 여는 거 1층에 있어요.
아, 1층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네. 여기 오른쪽 오른쪽. 네.
좋네.
여기서 키트
뭐야, 여기는 안 걸리는 건가?
이거 양쪽 다 열어주시죠. 아니 이거 양쪽 다 안 열어놓으면 이거 지나갈 때 이제 걸려. 잘못하면은. 뭐야 지하실도 있네. 지하에 또 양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또 있네.
구급상자 있습니다. 박사님 이쪽으로 주면은.
일단 왼손의 법칙.
네.
아니 이거 수화기 있는데 이거 수화기로 못 때리나 이거? 대가리?
아, 진짜 못 때리나?
아니 그 있잖아
그냥
아, 아, 네, 나 죽었죠.
몬스터맨에서는 그래도 응?
누나 살려 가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안 와도 돼.
아, 네? 괜찮아?
에, 키트 있어.
됐어.
이씨.
아, 잠깐. 너무 안 좋아.
오, 다른 열쇠가 필요한.
지하에는 아무것도 좀 없나 보네.
지하에 없어요. 저 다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음.
음. 그러면 이제 나머지 그런 2층 쪽이랑 1층, 2층 쪽에 다 있겠다. 뭐 2층이랑 약간 그 피열자 여는 거 있겠네.
이 미친 새끼 이거.
어, 뭐야, 괴물 어디 있어?
2층으로 올라갔어요.
2층으로 올라오는 중. 아니 이거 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 인코스 인코스 존나 타. 인코스 존나 타. 지하로 내려가 지하로 내려가.
이, 이 새끼 저옥으로. 다 저옥으로.
오케이.
페라 파명하세요. 나 저옥으로.
뭐야? 어, 뭐야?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어, 개새끼야. 야, 올라와, 야. 아니, 누나한테 누나 건들지 말고 나한테 와, 나한테.
왜 이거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야, 뒤에 있잖아, 미친놈아.
아니, 왜 일로 오는 거야?
이 개새끼야. 야, 멧돼지 아저씨. 야, 이 새끼 왜 뒤를 못 봐?
아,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멍청이.
나 파밍하고 있었는데. 지키 먹었다.
저도 키 먹었어요. 짐 키면은 1층에 있는 거.
1층에 내려가. 개새끼 어딨어?
나 놓쳤나? 엄마 깜짝이야, 씨.
내려가 볼래? 내가 어그로 줄게.
어, 저기 왔나? 저기 안 열린 것도 있던데.
아, 이 새끼 나한테 어그로야? 올라와, 친구야. 야, 이 새끼야, 보면서 뒤로 가, 보면서 가면 되네, 이거.
여기 안 가.
아, 얘 그거 있다.
응?
아컨이 뭐 발견했다.
예?
얘 뒤로 보면서 하면 좀 살짝 좀 느려요. 앞으로 가면서 하면은 좀 느려.
아,
보면서 가면은 느리고, 우리가 뒤쪽에서 약간 가다 치면은 빨리 와.
아 그래요?
아, 뒤로 본다면 우리가?
아, 그러니까 우리가 뒤를 봐야 된다는 거죠?
어. 뒤로 보다 빨리 와. 아, 앞을 얘를 보면서 가요. 그러면은 얘가 칼 펴기도 쉬워요.
음.
아, 맞다. 지키가 1층이랬지.
네, 짐.
어?
내려가요, 내려가요. 어디 간다. 어디 가, 나, 나, 간다. 아, 또 왜 이거 누나한테 또 가냐.
아,
야, 너
<laughs> 나 내린다.
피해보고 도망가?
<laughs> 아, 놀라라.
피해보고 도망가.
아,
내려가? 그냥. 내가 뭐 물어줄게. 2층에서.
내려와요, 내려와요.
아. 뭐야, 여기 아니야?
어디, 들어가, 들어가.
1층 여기 있다.
제가 보고 있는 방향. 문 열어.
뭔가 나 쫓아오는 것 같다?
아니, 아니, 나한테 아니야. 나한테, 걱정 마, 나한테 가지 마. 걱정하지 마, 누나.
이래놓고 이제 1초 뒤에 사망하는 소리. <laughs>
어, 뭐야, 농구장이잖아, 여기. 저기?
아니, 이 새끼 이제 감 잡았어.
어?
피하던 거 다 잡았어, 감.
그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C키, C키 먹음.
없어요. 시키?
C, C.
아, 그러네. 힘내, 이거.
어?
한 명이 오그로 다 끌어줘, 왜네. 두 명이 잡고. 간단하네. 아줌마 이쪽이에요. 응, 아줌마 피했죠? 못 때리죠?
어디지? 시키가?
C키 제가 먹었어요. 먹었어요.
이제, 이 새끼, 이제 또 빨라진다.
그,
이 새끼.
아, 열어야 되는 곳.
응.
어, 아, 얘 각하게 했다. 얘 8개부터 속도 빨라져요.
8개.
8개부터 빨라지니까 천천히,
아, 여기다, 여기다.
천천히 찾으세요. 어그로 다 끌어들이고 있습니다요.
그 오른쪽이에요.
거기,
아까 왼쪽 지하로 가는데 말고 반대쪽 오른쪽에.
오른쪽?
예. 시작 지점에서 정면 보고 오른쪽.
여기에서, 여긴가?
열어놨어요.
음.
와, 이제 속이 세게 속 다른 것다. 너무 닫고 문 열겠지? 그렇지. 다시 한번 닫고 다시 열겠지? <laughs>
저기가 시작점 아닌가? 여기. 뭐야?
어, 다 피하고. <laughs>
오른쪽? 시작점에 정면 오른.
네. 여기 제가 1층으로 나왔어요. 그냥 님 올 수 있게.
<laughs>
여기 1층이 아닌, 여기 출구가 아닌 것 같은데.
그 짐 기준으로 짐 문 쪽 보고, 예, 여기.
누구야?
여기를 열었거든요, 제가 지금.
아,
이 새끼 씨발 내가 존나 억울하니까 이 새끼 나 포기하고 도망간 거 봐, 2층에서. <laughs> 존나 웃기네.
포기했어?
아 이제 아 포기했어. 이 새끼 나 걔 따라오고 있어. 약간 2층에서 포기는 해. 다시 못 그래요. 제가 이쪽 오세요 아줌마.
음,
따라오세요. 아줌마 나 뺑글뺑글 놀아야지 아줌마. 아 아줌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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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하나 찾았다.
나 아줌마 나 놀아줘야지.
좀 더 빠를 거야?
아줌마 아줌마 너 더 놀아줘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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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리셔 바로 있잖아.
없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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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가자 가자. 맞아 아줌마 빨리 빨리. 아줌마 운동이야 운동. 운동 살 빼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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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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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음.
응. 아줌마 나 아줌마 나 아줌마. 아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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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뭐야.
나 놀아줘야 돼 아줌마. 어디가 어디가.
여기 이어져 있는데. 하나는 열렸는데 안 먹은 방이 있나 보다.
아줌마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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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주 아주 운동 살 빼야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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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아니, 내 아 아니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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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칼 들었다.
아 살 운동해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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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봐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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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의심 가는 곳으로 가야겠다. 아까 지하에 우리가 먹은 거 없었잖아요.
응.
저 없었죠? 아줌마 이제 이제 빨리 빨리 빨리.
네. 없어서 못 먹은 건지 아니면은 우리가 그냥 못 보고 지나친 건지.
어 씨발 이 새끼 저거 얘 갑자기 속도 존나 빠르다 이 새끼. 오 저거 좆됐노. 어 무빙.
아, 9개여서 그래. <laughs>
들어와 씨발. 들어와.
그래도 뭔가 지하에 하나 있을 것 같은 느낌.
지하에 무조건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저 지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뛰지도 않고 보는 중. 그래서
근데 저 재미난 게 저 무서워요. 저
화이팅,
괜찮아요.
씨발 이게 존나 빨라.
화이팅.
잠깐만.
님 죽으면은 님 버리고 튈게요.
너무하네.
<laughs>
<laughs>
원래 그런 게임인 걸 어떡해. 데바데도 그렇잖아. 발전기 돌리기 전까지는 팀인데 발전기 다 돌리면은 개인전.
너도 어깨 어 들어와 이 씨발. 들어와. 아, 아줌마 나 포기하지 말라고.
뭐야, 없네?
아, 이게 지하가 넓어요 생각보다.
지하 많이, 진짜 일단 지하 많이 넓거든요.
없는데? 아, 그쪽에 이어져 있는. 아닌데?
반대쪽이랑 살짝 이어져 있거든. 아, 맞았다, 씨발.
어?
나는 이 새끼 가거든요. 1층으로. 조심, 다시 치료기 있으니까 살려드릴게요. 살려 도망, 가자요.
음,
씨발 새끼.
없네. 열었는데 안 먹은 것 같아.
아, 이 새끼 존나 빠질 것 봐, 이 새끼 이거 진짜.
칼 들었다. 어디서 나오는 소리야?
아, 씨. 좀 힘들다. 더 이상 힘들다, 힘들어. 어, 씨. 어.
넌 끝까지 할 수 있어.
네. 님이 어그로 끌어주면 저희는 안전하게 나갈 수가 있어요.
<laughs>
<laughs>
팔 다 나 대좀 피하고. 저기 이렇게 빨리 피하, 씨발, 이게 맞아? 아니, 이게 맞는다고? 와. 아, 진짜 판정 작같다, 이거. 피했는데.
소리가 가깝다.
일단 1층으로 내려가거든요? 예. 어, 실패해가지고.
내 앞에 근처에 있어.
님 medipack 없죠?
없어요, 지금. 아까 전에 다 써버려가지고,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응?
님 1층으로 내려와 보실래요? 제가 살려드림.
저 내려가고 있는데, 일단 1층 쪽이 조심해요. 1층 쪽에 갔거든요, 네.
님 계단인가?
네, 계단.
아, 오케이 오케이.
계단에서 저 내려왔습니다. 아장아장 하면서.
와, 여기 있잖아. 멈춰, 멈춰.
오는 것 같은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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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끼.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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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laughs>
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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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들어가서 뺑 돌면 피하시거든요. 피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나오고 1층 내려가요.
아이씨. 방금 대화돼서 개트롤 했는데? <laughs> 살인마 앞에서 갈고리 구했어. <laughs>
내려가요. 오그로 계속 좀 줄게요. 칼 피하는 거 이제 감 잡아가지고 이거 던지는 거.
대체 어디 있는 걸까?
아씨, 속도 존나 빠른 것 봐, 이 새끼 진짜. 와, 예.
네, 제가 봤을 때 이 게임 그냥 패시피 표절인 것 같아요. 뭔 게임인지 아시죠, 주금님?
네.
예.
네.
진짜.
진짜 완전 개표절 같지 않음 이거?
아니 이제 이거 칼만 잘 피하면 돼가지고. 근데 칼 피하는 감 잡았어 이거. 진짜 감 잡았어.
그러고 이제 1분도 안 돼서 죽을 거잖아요.
아, 죽질 않아. 근데 안 맞는 판정이 이상한 것뿐이지 그 게임은. 감은 잡았어. 칼, 얘 이 새끼 던질 일직선밖에 안 던져. 그 왼쪽으로 살짝 스피하면 돼.
<laughs> 도구처럼.
어. 그쪽 오시면 안 될 텐데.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
아, 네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쌍놈 새끼 이거.
아무리 봐도 1층은 없는데.
네, 1층 없는 것 같아서 올라왔어.
아, 이게 맞는다. 얘 벽, 결에도 맞네. 나 계속 일단은 1층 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응?
예. 이제 1층 내려가는 것 같아. 지금. 어.
어? 아, 뭐야.
님 어디 있어요? 죽은 사람? 내려가는 중인가?
디디디 디디디디디 디디디.
아, 여기.
이제 제가 너무 빨라져가지고 힘들다. 안, 도저히 안 피해진다, 쟤. 도저히 이제 피하기가 힘들어져.
얘 1층이야, 2층이야?
여기. 나 우리
저희 2층, 저희 2층.
1층, 1층에 있어요, 지금.
저희
알려줘.
지금 2층에 있는 건데 이거?
뭐야, 여기 하나 있잖아? 뭐야.
내려가자.
오, 내려가, 내려가. <laughs> 살을 먹는다, 살을 먹는다. 아, 뒤에 뒤에서
됐다.
아, 됐다.
또 사라졌어.
뭐, 바로 앞에 있었구만, 책이. <laughs> 1층에만 계속 돌았네.